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벌칙 카드 주세요.
뭐예요, 벌칙?
벌 주세요.
얼마 전에 상 받았는데.
그런 거 말하지 마.
내가 정확히 여기서 상 주세요, 상 이랬는데. 아, 나온다.
역시.
비켜드리자.
역시.
예, 선샤인. 상 주세요, 상.
아, 여러분.
좋아?
아, 너무 좋아요.
상 주세요.
너무 얄미운 거 아니야?
네.
또 어떤 벌칙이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궁금했어요.
하나, 둘,
셋.
아, 진짜 미래가 밝지가 않습니다.
우리 네오즈 친구들 가방 좀 들어주세요.
어, 일단 가방 좀, 가방 좀. 가방.
아, 나 머리 머리 간지러워. 모자 머리 머리 간지러워. 아니 아니 벗겨서 해줘.
이거 좀 들어.
동성아, 형 끈 묶고 있다. 나 끈 묶는다.
극한 직업의 끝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제 모든 걸 맡길 예정입니다. 아주 피곤할 겁니다. 특히 김환 씨.
먼지 여기 여기 먼지 먼지. 아, 매니저 카메라 막지 마.
가시죠, 가시죠.
매니저 나 엉덩이 밀어줘. 엉덩이 밀어줘야 돼. 엉덩이 밀어줘야 돼. 매니저, 매니저, 김환 매니저 빨리 타.
아,
김환 매니저, 김환 매니저, 빨리 타.
예,
매니저 여기 내 얼굴 안 나와.
아, 네, 제가
매니저 여기 내 얼굴 안 나오잖아.
하는 거지?
매니저.
예.
아, 오늘 쉽지 않은 하루가 되겠다. 오늘 진짜 고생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
여러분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조용히 해, 매니저 자게.
매니저를 뭐라고 불러야 돼요?
한리저, 승리저, 철리저, 동팀장.
한리저? 승리저, 철리저. 그럼 이 친구가 팀장이에요?
네. 동팀장.
아, 이 친구가 팀장님이시구나.
네, 제가 팀장입니다.
철리죠? 아, 예. 그 양화대교 한번 뽑아봐요.
One, two, one, two, three.
잠깐! 모션 해요, 모션. 오, 육, 오, 육, 칠, 팔,
행복하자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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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네네. 그만, 그만, 그만.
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
지기 자가 자가 자.
그냥 같이 버스 타고 가는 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냥 상벌을 떠나서 놀러 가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저는.
다녀오십시오. 빨리 나오세요. 아, 여기가 바로 가평인가.